지금 만나보실 기업이요. 우리 촬영팀이 갔을 때 대표님이 좀 당황스러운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회사의 뭐 제품, 기술력, 아이라고 됐고, 요 얘기를 좀 해주라 라고 하셨대요.
이 회사 제품이나 기술 얘기가 아니라면 뭔가요?
바로 기부라고 합니다. 이 기업이요, 30년째 소재 부품 개발 그리고 산업용 세척제를 개발하고 만들어서 판매하는 기업인데요. 제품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얘기는 안 해도 되니까 우리 함께 기부 문화를 만들어 봅시다. 요 얘기를 좀 집중을 해달라고 하셨다네요. 참 희한한 데네요.
그렇죠. 이거는 실력도 있는데 인성도 바른 그런 착한 기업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자, 이 착한 기업 지금 당장 만나보러 갈까요? Let's go!
기업, 경제 영리를 얻기 위해 재화나 용역을 생산 및 판매하는 조직, 우리가 익히 아는 기업의 뜻이다. 하지만 기업의 이익을 함께 일하는 직원과 나누고 지역사회와 나누는 것이 기업의 가치라 생각하는 기업. 소재 부품 개발을 제1원칙으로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 기업의 정의를 새롭게 써내려가는 기업이 있다고 해 비즈코리아가 만나봤다. 경상북도 구미시. 기업의 권위보다 책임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기업은 설립 25년차 중견기업이다.
1996년 3월에 창립이 됐고요. 제가 S사에 근무할 때 소재 관련 연구를 했었습니다. 이제 그것을 토대로 수입에 의존하던 자재들을 개발해서 국산화를 시키고 그거를 전자, 전기, 자동차 회사에 접목을 하면서 국산화에 박차를 가해 왔고요. 지금 현재는 미국의 A사, 그 다음에 대한민국의 S사, L사, 그리고 H자동차 쪽에 친환경 관련된 자재를 공급을 하고 있고요. 카메라 모듈 조립 공정에 아주 독보적인 기술로 접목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소재 부품 개발 기업으로 업계에서 인정받고 있는 이 기업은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으로 환경에 민감한 고객사의 니즈를 채워준다고 한다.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의 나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사는 환경은 자손들한테 빌려다가 우리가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풍족하게 사용을 하고 쓰고 자손들한테 건강한 자연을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친환경이 소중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환경과 사람에 이로운 제품 개발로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의무를 행동으로 보여주는 이 기업은 100만 불 수출의 탑을 수상하고 각종 상을 받으며 기업의 성장을 이뤄냈다. 과연 이 기업의 성장 원동력은 무엇일까?
모든 사람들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진솔되게 정직하게 그리고 남과 같이 어우러져서 하는 거, 사업을 영위하는 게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미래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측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준비를 해서 어떠한 상황이 딱 됐을 때 고객이 저를 필요로 하면 그게 바로 사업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였을까? 소재, 부품 전문 기업에서 최근 마스크 소재 개발을 시작하더니 아예 마스크를 제작해 직원들과 소외계층, 지역사회에 기부를 했다 한다.
지난 1월부터 코로나가 창궐했지 않습니까? 그때 KF 시리즈 공적 마스크는 인당 하나. 그래서 직원들한테 저희가 면 마스크를 주고, 그 다음에 날씨가 더워지면서 일회용 마스크를 검토를 했는데 좋은 거를 저희만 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 고향인 충북 영동, 그리고 제가 살고 있는 구미시, 그리고 이웃 동네 김천시, 그리고 제가 다니던 학교 후배들을 건강을 위해서 십수만 장의 마스크를 기부를 하게 됐습니다.
김정현 대표의 기부 방식은 괴짜스럽기도 한데, 대표실 책상에 있는 이 돼지 저금통이 가득 차면 안에 든 돈이 얼마인지도 확인하지 않고 기부할 곳에 통째로 보낸다고 하는데, 그가 습관적으로 기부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제가 어렸을 때부터 무척 가난하게 성장을 해왔고, 지금 열심히 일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소외된 계층, 부족한 계층에 어떻게 하면 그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편안하게끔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면서 그게 습관화처럼 돼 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기회가 된다면 끝이 없는 기부활동, 봉사활동을 해서 저도 사회의 일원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윤 창출을 넘어 사람과 환경, 지구의 미래까지 생각하는 이 기업의 미래는 어떻게 펼쳐질까?
저와 같이 일하는 직원들의 자녀가 오고 싶어하는 회사, 그런 회사를 만들고 싶고요. 그 가장 좋은 사회공헌은 고용 확대를 통한 재분배가 우선이고요. 그러고도 남으면 소외된 계층, 꼭 필요한 계층에 재화가 됐든 물건이 됐든 기부를 해줌으로 인해서 그게 남들도 따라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게 제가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직하게 그리고 고객의 필요를 미리 살펴보는 것이 성장의 원동력이라 말하는 김정현 대표. 기업의 의미를 새롭게 써내려가는 이 기업. 더 많은 이들에게 기업에 좋은 영향력을 미치길 응원한다.